안녕하세요. 52살 김태나입니다. 운동해요. 거의 12시 다 됐어요. 이 영상은 안 보셔도 돼요. 저와의 약속이니까. 그냥 찍는 거예요. 좀 빠른데. 그냥 찍는 거예요. 하루에 30분이라도 걸으려고. 그 오뚜기 식품 해민지인가? 유튜브 하잖아요. LA로 가가지고 이사 가는가 봐요. 잠시. 부부가 예쁘게 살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걸 보면서 대리만족하더라고요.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대리만족. 응, 대리만족. 아, 나도 그런 데서 한번 살고 싶다. 외국에서 한번 살고 싶다. 아, 살고 싶다, 살고 싶다. 대리만족하는 거죠. 그죠? 응, 그렇다고. 운동. 화이팅!